거야. 유튜브로 이것이 나가서 정말 지구상에 있는 목사들이 이걸 듣고 정말 회개할 줄 알면 오늘 이 부활절을 통해서 목사가 제일 죄인 중에 괴수라고 교회에서 인기 있고 영화배우처럼 스타가 잘 잘생기고 학벌이 높고 뭐해서 인기 끄는 게 지금 한국교회 백 퍼센트예요. 전 세계 교회가 다 아직까지 거기까지 못 나가고 있어요. 나는 그랬어요. 내가 교회 오면 아무도 안 오겠습니다. 다 말해버리니까. 죽일 놈이라고 내가 먼저 얘기해야 되고 죄인 중에 내가 괴수, 괴수라고 해야 되는데 누가 오겠습니까? 다 놀래요. 어떻게 성도 열대 명도 있다가 두세 명 있다가 한 명 있다가 어떻게 그렇게 이십 년을 그렇게 교회를 하냐고. 우리는 그렇게 못한다. 나 죄를 회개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. 내 죄부터 회개하는 걸 보고서 같이 따라서 오는 거예요. 목사가 회개하는 걸 보고 따라오는 거예요. 목사가 만 번 할 때 하나님의 백성들은 열 번이라도 따라오면 성공한 거예요. 아무도 가르칠 필요가 없어요. 누구한테 배울 것도 없어요. 가르치면 안 돼요. 회개하는 것밖에 없어요. 목사가 할 거를. 내가 여러분들이 먼저 나오다. 내가 이 세상에서 죄는다 아멘 하고 내가 두 번째로 물러서는 거는 이 세상에서 나는 누구한테도 칭찬받으면 하나님한테 벌받습니다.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는 놈들이 세상에서 인기 있는 목사. 그래서 두 번째로 내려간 거예요. 여러분들이 예수님하고 하나가 되고 그러기 위해서 목사가 된 것뿐이야. 그 다음에 다 된 다음에 난 그 다음에 뒤로 가서 예수님한테 너도 됐어 임마 이제. 그때서야 이제 칭찬받는 거예요. 내일 잘했어 임마. 너도 이제 내 아, 저 하나님의 아들 내 형제 임마. 그거 그것도 없어요. 아무것도 없어요. 하나님은 십일에서 십이 장 구 절에 보면 우리 육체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였어도 공격하였거늘, 여러분, 여러분 아버지가 우리가 때렸어도 어떻게 공격하죠? 아, 잘못했습니다. 아, 그리고 또 아버지 효도하겠습니다. 잘하셨다 그러죠. 하였거늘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여 살려 하지 않겠느냐. 순간순간마다 우리 아버지는 영의 아버지 성령으로 살아야 되니까 영의 아버지께 어떻게 복종을 해요?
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.
아멘.
누가복음 십오 장에 죄인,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홉, 아홉 명을 인하여 기뻐하는 것보다 더 기뻐한다. 인간의 탈을 쓰는 것은 하늘에서 아흔아홉 명이요? 지구상의 목사가 이런 거 아니에요. 누구든지 어떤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나라에 올라와 있는 회개할 것 없는 아흔아홉 명 있는 것보다 하나님이 더 기쁨. 왜? 그 사람은 회개할 것 없다고 그러지만 회개할 때 뭐가 들어와요? 돌아오잖아요. 잃어버린 자식이 돌아오잖아요. 예월 얘기했잖아요. 둘째 아들이 아버지 재산을 다 갖고 세상에 가서 다 탕진하고 들어와서 일할 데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도 먹을 게 없어서 차라리 내가 이렇게 이 세상에 살을 바에는 내 아버지에 가서 내가 어? 품꾼으로 가서 어? 일해서 밥이라도 얻어먹고 살겠다고 거지가 돼가지고 아버지한테 갈 때 아버지가 뭐, 아, 먼 발치 동네 끝에 아들이 오는 모습을 바라보고 있다가 맨발로 뛰어가서 붙잡고 끌어안고 금가락지 끼고 송아지를 잡고 잔치를 벌리고 아버지에게 돌아오는 그 회개 어떻게 해야 돼요?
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. 아멘.
우리 때문에 금가락지 끼워주고 송아지 잡아 잔치하고 얼마나 기뻐하는 회개할 때 돌아올 때 잃어버린 자식 돌아올 때 가장 기뻐하신다.
아멘.
우리 목사들이랑 어디 인간들이 일천을 일천억 분의 일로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한다 아멘하고 십자가가 올라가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 십자가 못 박혀나리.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힌 거 외에는 아무것도 알 필요 없어. 나는 육신으로 있는 동안은 십자가에 올라가야 되거든. 내가 어떻게 올라가요?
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.
그래 바로 예수님이 내 안에, 내가 예수님 안에 포도나무 가지가 돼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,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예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.
아멘.
살아서 예수를 믿으려면 어떻게 해요?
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. 아멘.
갈라디아서 오 장 육 절에 그렇게 돼 있어요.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은 할례나 우리 이방인들이 안 받은 할례를 안 받은 거나 할례를 받았던 안 받았던 그까지 건 효력이 없고 오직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뿐이라.
아멘.
예수님과 나와 사랑으로 하나가 될 때, 포도나무 가지가 될 때, 그때 그 믿음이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. 그게 믿음이에요. 근데 말로 예수 믿으세요? 믿으세요? 믿습니까? 내가 말한 거 믿습니까? 하나님 말씀 믿습니까? 다 그따위 지르라고 해버렸어요.
이사야서 이십구 장 십삼 절 십사 절을 옛날에 예수님 오시기 전 칠백 년 전에 이사야 예언자에게 말하기를 이 백성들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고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나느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습니다. 하나님 말씀을 인간의 계명으로 인간이 할 수 있는 것 같이 아무도 지킬 수 없는 걸 할 수 없는 것 같이 그러므로 내가 이 백성 중에 기이하고 귀한 일, 가장 기이한 일을 다시 행하리니 이 세상에 지혜자의 지혜가 없어지고 명철자의 총명이 다 가려지리라. 이 세상 다 인간의 지혜로는 절대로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깨달을 수도 없고 입술로는 어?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어? 좋아하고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나 사람이 계명으로 말해. 교회에서 그러죠. 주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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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말. 아무리 떠도 다 쓰레기 같은 소리예요. 십자가 올라가야 돼요. 바울 형님처럼 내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. 나는 내 육신은 일천억 일천억 분의 일로 쪼개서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를 제일 다 해결을 해도 완벽하게 예수님하고 똑같이 살지 못하고 못 따라간다 이거야. 물에다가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산다 하면 지워버리잖아요. 근데 안 지워질 정도로 빨리 쓰려면 어떻게 써야 돼?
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. 아멘.
그걸 몇 번 해야 돼? 몇 번 써야 돼?
수도 없이.
물에다가 몇 번 써야 돼?
안 써져요.
백만 분의
일 초에 일억 분의 일천억 분의 일로 쪼갰으면 그때 좀 보여요.
일억. 아멘.
물에서.
아멘.
알았어요?
아멘.
그러니까 할 수가 없다는 거야.
아멘.
인간으로는 완벽할 수가 없다는 거야. 그러니까 그게 은혜가 되는 거야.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 제일 산다 하면 모든 걸 그걸 할 때에 하늘에서 잔치가 열어지는 거예요. 오늘 이 부활절도 예수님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이 말을 어떻게 가져요?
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. 아멘.
기도하겠습니다.